뒤꿈치를 최대한 이제 벌리려고 하는 거야. 이게 기본 자세인데 옛날에는 무릎을 구부리고 이렇게 했었어.
아, 네.
옛날 평영, 이거 올드한 스타일이야.
어.
현재 트렌드는 이렇게 해서.
아, 이제 좀 유산소로 수영 좀 한번 해볼까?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물개지옥입니다. 제가 아끼는 동생 창현이 같이 저희 프리다이빙을 하러 모알보알 필리핀에 왔는데 사실 평영을 잘 못한다 그래서 궁금한 게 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한번 하는 걸 봤는데 제가 봤을 때 상당히 잘하거든요. 그러니까 일반 뭐 한 중급반, 중상급반 이상으로 평영을 잘하는데 작년에 수상 구조사 시험을 종로에서 봤다고 했나?
네, 그 YMCA에서 네, 하는 네.
국가 공인 자격증이에요. 이거 그러니까 뭐 이렇게 제가 까는 건 아니지만 적십자 lifeguard 수상 인명구조사는 YMCA 뭐 적십자 뭐 수상구조 연합회 뭐 되게 많은데 사실 그게 큰 쓸모가 없는 것 쓸모가 없다기보다는 가르치는 게 다 또 너무 상이하고 갖고 있어도 2년마다 갱신하고 별로 안 좋은데 수상구조사에 대한 얘기는 들었어요. 이거 한 번 따면 그것도 평생 가는 거 맞지?
예, 이게 정확하게는 그 해양경찰청에서 주관하는 자격증이고 그리고 이제 교육을 이제 한 80시간인가 60시간을 받아야 실기 시험을 볼 수가 있습니다.
꽤 많구나.
그래가지고 네, 그거는 다 이제 이수를 했고 이 교육을 주관하는 곳이 이제 YMCA 아니면은 적십자에서 이제 주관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 다 받은 거야?
저는 YMCA에서 네, 배웠습니다.
적십자도 하는구나. 근데 그 교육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시험 종목 중에 뭐가 있어?
네.
트러젠이랑
그게 일단은 시험 종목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시간 내에 100m를 들어와야 되는 것들이 있고 이제 영법을 바꿔가면서 잠영 25m 가고 틀어젠 25m, head-up 25m, 평영 25m 뭐 이런
헤드업은 자유형 킥이야?
자유형 킥인데 이제 전방주시 고개 들고 가는 거, 네 그거, 네 그거랑 네 인명구조에 필요한 기본적인 영법들을 보고 그 다음에 평영, 입영을 이제 이 손이 안 들어가게
오케이, 오케이. 뭔지 알아. 물안경 안 끼고. 인명구조할 때도 많이 하니까. 입영.
근데 거기 수심이 몇 미터야?
몸이, 네.
시험 보는데?
그게 이제 수영장마다 그거는 다릅니다. 이제 그 이제 종로는 처음에는 낮은 수심에서 시작해서 2m 끝으로 갈수록 점점, 네, 조금 깊어지는 풀이었습니다.
종로 거기는? 아, 종로에 2m 풀이 있구나. 아, 맞아. 어, 물시정사는. 그러면 그 총 종목이 몇 개였는지 혹시 기억나나?
제가 기억하는 거 일단은 구조영법, 그 다음에 입영 버티기, 그다음 5분입니다.
음. 몇 분? 오, 꽤 길구나.
5분이랑 중량물 운반. 5kg짜리 중량물을 25m를 운반을 해야 됩니다. 안 잠기게 중량물이.
어, 평영이네, 평영.
그리고 예, 예, 행영도 근데 행영도 되고 네, 그거는 이제 네네 그거 가능합니다.
다른 영법으로 해도 되는데? 그 누워서 봐도 되나, 그럼? 어,
그거 가능하고 또 이제 그 익수자를 끌고 나오는 거 그런 거가 있습니다.
어.
네.
인명, 그 다음에 CPR까지 하나?
아, 예, CPR도 있고 그 매듭 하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매듭법.
근데 지금까지 들어본, 저도 이거 수상구조사 시험 본 사람, 그러니까 이야기를 처음 들었는데 되게 많이 겹치기는 한다, 저기.
네. 아, 맞습니다.
적십자 인명구조랑 되게 많이 겹치기는 해.
아, 예, 맞습니다. 네.
그랬구나. 근데 그 중에서 평형킥에 대해서 오늘 궁금하다고.
네, 기본적으로 일단은 뭐 익수자를 끌고 나오든 그리고 이제 그 네, 중량물을 옮기든 네, 입영을 하든 기본적으로 평형킥이 돼야 되는데 제가 아무리 발을 딱 모아도 그게 앞으로 나가는 느낌이 안 들고 그냥 다리만 이렇게 네, 휘젓고 이렇게 팔로 그냥 이렇게만 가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그게 항상 좀 고민이었어요.
맞아. 중량물을 옮기든, 입영을 하든. 맞아. 평형킥. 음, 휘젓는다. 헛방을 찬다. 어. 근데 확실히 운동을 하는 친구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해도가 정말 높은 게 평영을 나는 강습할 때 항상 다른 접영, 자유형, 배영은 풀로 가는 게 맞아.
네.
70%, 80%는 풀에서 나오는데 평영은 킥이 70%라고 설명을 하는데 그거를 잘 사람들이 와닿지 못해서 손을 많이 움직이거든.
아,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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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손은 사실 손이 하는 거는 별거 없어. 손을 거들고 킥으로 가야 되는데 오늘 이 킥을 근데 아까 하는 걸 처음 봤어요.
아,
저도 처음 봤는데 나쁘진 않은데 조금 도움이 될 만한 거를 우리가 여기가 얕은 데가 있으니까
네, 네. 마스크 혹시 이거 수경 끼고 하면 돼요?
수경은 아니 머리 들고 있어 설명을 드려야 돼가지고 잠깐만.
아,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저기 여기 좋겠다.
아, 예.
여기와 사이, 여기와 여기 사이에 가슴을 올려도 안 아픈가?
네.
아프면은 저기로 바꿀게.
이렇게 하면 되죠.
괜찮아?
네.
안 아파?
아, 네.
오케이. 자, 평영을 할 때요.
네.
자, 여기서 뒤꿈치가 엉덩이에 닿는다고 생각하고 무릎을 구부려봐. 뒤꿈치가 엉덩이, 최대한 유연성이 되게 중요해요. 지금 창현이 이 친구도 운동을 하는 친구라 유연성이 어느 정도인지 잘.
아,
자, 이게 최대야?
네, 이게 최대입니다.
그러면은 아주 유연하진 않지만 그 다음에 무릎을 지금은 어깨 한 1.2, 3배? 그러니까 어깨 넓이 정도까지만 하고 뒤꿈치를 최대한 이제 벌리려고 하는 거야.
네.
이게 기본 자세인데 옛날에는 무릎을 구부리고 이렇게 했었어.
아, 네.
옛날 평영, 이거 올드한 스타일이야.
어,
현재 트렌드는 이렇게 해서 여기를 벌려준다고. 그럼 뒤에서 봤을 때 무슨 W자야, W자.
아, 아니,
아까는 이거는 세모. 이거를 wedge kick, wedge kick이라고 하고 현재 트렌드는 whip kick이야.
아,
그러면 여기서 힘을 줘야 되는 부분이 어디냐면 뒤를 보고 있는 이 복숭아뼈라고. 그 다음에 물을 차는 면이 형이 지금 너한테 지금 딱 표시하는 발바닥 안쪽과 여기 무릎 밑에 이런 삼각형이야.
네.
이 부분이 물을 밀 거야.
어,
자, 형 손이 물이라고 생각하면 한번 강하게 밀어볼게, 뒤로. 이 속도가 되게 중요하거든. 다시 한번 해볼게.
어,
강하게. 좋아. 힘은 좋으니까 요령만 있으면, 자, 차봐. 형 손을 더 강하게 밀어줘야 돼. 형 손이 물이니까.
아, 네.
고! 다시. 강하게. 빵. 좋았어.
아, 이 약간 제가 그 물을, 손을 그러면 뒤로 민다는 느낌으로 해야 되겠습니까?
형 두 번만 더 할게. 말해.
아니면 모은다는 느낌으로?
이 손을 뒤로 미는데 그러다 보면은 이게 약간 밑으로 해서 이렇게 모아지는 게 맞아.
네. 아,
물을 영법이 평영뿐이 아니라 어떤 영법이든 물을 뒤로 보내줘야 네 몸이 앞으로 가. 그게 되게 중요해.
아,
근데 다른 거는 이렇게 밑, 자유형, 접영, 배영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물을 뒤로 보내는데 평영만큼은 지금 알려준 게 조금 이해가 어려워.
네.
사람들이 그래서 평영킥을 어려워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아, 그러니까 이렇게 뒤로 밀면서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모아져.
아, 네.
모아진 다음에는 뒤꿈치가 아니라 발가락을 모으고 있어야 돼. 이게 글라이딩이 되게 중요하거든.
아, 아,
이거 사람들이 여기까지만 차고 또 무릎 구부리고 있는 사람 되게 많아. 그럼 봐봐.
아, 아,
다 저항이지. 이거는 힘이 여기까지 전달이 안 되고, 만약 이렇게 하고 있어봐. 그러면은 이게 무게가, 이 무게를 너가 끌고 가야 되는 거야. 그래서 다시 한번 해볼게.
아,
강하게 빵. 이게 처음엔 이렇게 모아지는 게 맞아.
네.
하지만 글라이딩 할 때는 이렇게 다시 올라와 줘야 돼. 무릎이 펴져 있는 상태로.
아, 아,
자, 다시. 하나, 둘, 빵. 강하게 차고 여기까지 올라와 주고.
아,
다시 하나, 둘, 빵. 차고 글라이딩 한 다음에 이렇게 글라이딩 할 때는 올라와 주고.
아, 아, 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돼. 그 다음에 이병까지 바로 가볼게. 이병은 앉아볼게. 거기 앉아볼게. 아까 형이 말했지만 무릎 밑에랑 발끝인데 여기 발바닥에 내측 부위까지 이 부분으로 물을, 이걸 로타리라고 하는데 회전을 시켜줘야 돼.
네. 네. 네.